자, 스타트. 이겨도 찝찝하다. 그게 딱이죠. 야, 몽키가 짱이라고? 시다. 봄꽃을, 아. 자, 클로이. 여러분들 클로이에게 당하신 분 많을 거예요.
주사위 던질 수가 바뀝니다.
제가 여기서 분풀이 해드릴게요.
차례네요.
뒤졌어. 뒤졌어. 족쳐 죽겠어. 자, 잘 가보고 끼고 왔습니다. 빗잘가의 프리패스 4일링 슈 헬멧. 네, 생방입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2,
아, W 왠지 랜드마크 박을 느낌이고 아니고. 야유 왜? 오종님 봄꽃 쓰는데요. 오늘 너무 많이 튀어서 개 털렸어요.
My turn.
그래? 더블 12. 클로에 좀 제대로 족쳐주십시오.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죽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삽질 죽일 거야. 오케이, 마법용소. 일단 이건 더블 4.
My turn.
맘처럼 쉽지 않고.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마법건설 준비하시고 쏘세요! 맘처럼 쉽지 않고요. 건장 나이스! 건장 나이스. 클로이드 인수 방어.
당신
40% 인수 방어입니다.
더블 2,
네, 남이 자기 땅 들어왔을 때 인수를 시도를 하면은 40%로 거절을 할 수 있어요.
10.
독한 년이죠, 한마디로. 자, 관광지 노릴 것 같은데, 이 친구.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쇄 랜드마크
아하. 인기민기 역시나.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자, 여러분들 6으로 족치는 각입니다.
6.
6 들어가 주고!
마법 축복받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축복의 마법 9.
씨발, 진짜.
My turn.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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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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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일 뿐이야. 괜찮아.
더블 12.
더블 12.
마법 기능을 좋아하세요.
야, 진짜 마탱이 갔나봐. 이안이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뭐냐고, 진짜. 이게 뭐야. 홀짝 나도 개오지잖아, 진짜, 이씨. 아, 정말 너무하네. 진짜 너무합니다. 이거 뭐야? 뭐, 내가 가면 뭐, 하나도 안 터져. 그리고 3 지랄하고 있고, 지금 옌병 지랄하고 있네. 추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추천 27분만 눌러주시면은 300개 돌파되네요.
My turn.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6 못 가면 진짜 죽일 거야, 이안이. 찢어버릴 거야. <laughs> 나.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더블 12.
그렇죠, 여러분들. 즐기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게임은 즐겨야 돼요. 요런 것도 뭐 그냥 뭐랄까 운명이라고 받아들이고.
10.
아, 권장 왜 또 터져.
My turn. 랜드마크
자, 메이턴 10 들어가 줄게요. 10 걸어 10.
10.
B자로 딱 들어가 준 다음에 2라인에서 여러분들 축복의 재단 가는 각이죠.
더블
더블 10. 아니, 알아서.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죽이고 나 진짜, 와, 진짜, 이까.
강화카드 지역을 랜드마크.
와. 하하하하. 아, 다행이다. 여러분들 보조옵션 터져주고요. 아, 강제 이동할 거야. 그러지 말지. 에이, 그러지 말지. 그렇지! 12 나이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My turn.
자, 인방 보조 옵션 터져주고요. 여러분들. 12 달려갑니다. 가자고!
7,
너나 가. 상상으로 가. 꿈에서 가.
11,
11. 자, 랜드마크 올라가지고요. 1라인 그래도 나오면서 팔 잘 나오던데, 평상시에.
9,
9. 야, 진짜.
더블,
W. Hi hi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저놈의 사일링은 뭔데? 야, 이씨! 진짜 혈압 오르게 하네. 와. 나도 사일링 있어. 나도 있어. 나도. 내 건 나올 리가 없죠? 네.
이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나올 리 없고요. 아, 나.
8.
이 슈바 새끼야! 이 슈바 새끼 진짜 왜 이렇게 잘 떠져, 슈바. 짜증난다, 진짜. 와. 이게 뭐야, 이게. 내 생방입니다. 권장 신나 또 터지고.
My turn.
열받고요, 열받고요. 진짜 부들부들 15지입니다, 지금. 뼈쪽임, 뽀쪽임, 뽀쪽임. 하나 감사합니다.
기능을 선택하세요.
뽀쪽이에요. 자, 일단은 푼돈이라도 벌어볼게요.
선택하세요.
아, 푼돈이라도 여러분들 벌어봅니다. 살짝 터지면 진짜 죽인다. 오케이, 1000만원. 뺑가이버서 들어오시고요. 저 뽀쪽입니다. 8. 제발 12.
포춘 카드.
12 한 번만, 12 한 번만. 자, 12.
축복의 마법.
차분하게 12 갑니다. 그렇지! 스킬 발동하라! 가자! 뒤졌어.
마법 축복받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안녕, 수고, 바이.
Nice! My turn. 더블 12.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마법 방송중
자, 잘가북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가북, 제발 9, 9. 병신아! 이게 왜 10인데, 이씨.
My
와, 이거 하지 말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오늘 방송하지 말라는 뜻이죠. 네, 넷마블께서, 네, 마블님께서, 아이, 병신아, 뭔 마블 방송하고 있냐, 처앉아있냐, 오버워치나, 아이, 병신아 하면서, 아유, 진짜, 야, 요리조리 아주 여러분들, 샵 조작질 15집니다.
더블 10.
진짜 노답이다. 노답이야, 진짜.
포춘 카드.
축복의 지역 없어요?
My turn.
아! 네? 아, 제발! 내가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좀 족치게 해줘. 이런 식으로 주지 말고, 진짜. 아, 진짜 열받네? 아니, 꼭 여기 여태까지 옌병하다가 간혹 이게 카드 같은 거 이상한 거 나오면서 이렇게 이긴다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 이기게 좀 해줘, 진짜.
더블.
아, 또 돈 없잖아. 아, 다행이고, 진짜 다행이고. 아, 진짜.
3.
3, 아. 자, 일단 근데 이긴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아직은 모릅니다.
11.
아이고, 효도관광 감사드리고요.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근데 어디 가야 되냐, 이거? 지금 파산을 시킬 수가 있나요? 왜 미안이야? 일단은 그러면 여러분들, 이왕 조진 거, 이왕 조진 거, 강제이동해서 팔 안 나오면 진짜 요거는 지든 말든 그냥 난 포기할 거야. 진짜 포기한다, 나 지든 말든. 이왕 족같은 게임이고, 족같이 한번 가보자고, 끝까지. 잘 가보!
대박!
야싸! 아음! 급사에다 15졌다. 아, 짜증나. 아, 근데 마블 진짜 여러분들 이러면 하기 싫죠. 이겨도 끝이 않습니까? 인정가? 아, 네, 마지막에라도 원풀이 하고요. 자, 몇입니까? 이거 유튜브에 가야겠다. 3연승 중. 자, 이거 잠깐만요. 이거 몇입니까, 여러분들? 형들 몇 시에요? 예, 오늘 유튜브에 올리게요. 형들 몇 시야? 랭킹 하향 점수만 만들어드리고요. 자, 오늘 며칠이지? 6월 19일 9시? 9시? 리그. 클로이랑 했습니까, 제가? 클로이, 이안. 오케이, 요거 이따가 다시 보기에서 한번 뜰게요. 9시 정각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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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